안녕하세요. 패션잉글리쉬 조수진입니다. 여러분 혹시 스모그 쿠튀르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바로 스모그는 smoke와 fog를 합친 단어고요. 고급 맞춤복이라는 haute couture의 couture를 합쳐서 만든 단어입니다. 미세먼지 차단이 주요한 패션의 기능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강을 지키는 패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대체 이런 용어들이 어떻게 어디서 시작이 될까요? 자, 우리가 안티에이징 많이 들어보셨죠? 화장품에서 노화를 방지한다. 그러니까 안티가 뭐 안티팬 이런 건 좀 안 좋지만 막는다, 뭐 반대로 이런 뜻인데요. 자, anti-pollution은 공해를 막아준다의 뜻이 되겠네요. 자, weather coat가 뭘까요? 코트인데 weather에 붙였어요. 날씨 코트. 자, 이게 바람, 날씨에 상관이 돼 있고 또 비, 이것도 날씨랑 상관이 돼 있죠. 그래서 비가 내려와도 와도 내가 약간 막아주는 기능. 그래서 water resistant. 자, waterproof는 뭐예요? 그냥 완벽한 방수. Water resistant, 이거는 잘 견디는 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이 water coat는 바람이나 먼지 이런 것들에 잘 견딜 수 있는 코트로서 우리 건강을 위한 그런 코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eather coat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자면은 먼지의 흡착이 최소화하는 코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먼지가 잘 안 붙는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러한 거는 건강을 위한 그런 패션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대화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Oh, it's raining. The weather forecast today said nothing about rain.
Do you have an umbrella?
I wish. My mini one broke on me a few weeks ago.
Here, use my poncho. I have two in my bag.
How could you fit one poncho in there, let alone two?
It's the type where you can fold it up and stick it into your purse. I got them as promotional items for an event a few months back, but they're so useful I carry them around.
I should find something like that. I'll be sure to return it to you next time.
대화 내용 잘 들으셨나요? 자, 대화에서 나온 표현들 좀 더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weather forecast의 일기예보에 언급이 있었습니다. 자, 얘기했대요. 근데 뭐를 얘기 안 했대요? Said nothing about rain, said nothing about rain. 자, 전혀 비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일기예보에 관련된 내용을 합니다. 자, 근데 비가 오네요. 그래서 do you have an umbrella? 자, 우산 있어요? 그랬더니 I wish. 자, 이 표현도 상당히 중요해요. I wish가 내가 있었으면 좋겠네 이거예요. 지금 현실에 불가능한 걸 가정하는 거죠. 내가 왜 없는지에 대한 이유가 뒤에 나오죠. 자, 뭐래요? My mini, 내 작은 거는 broke on me. 자, on을 씁니다. 나한테 부러졌어? 직역하면 자, 그냥 내 거 부러졌어. 그래서 broke on me라는 표현 굉장히 회화틱하고요. 자, 그다음에 에리카가 use my poncho. 내 판초 써. 자, 여러분 판초가 두꺼우면 약간 망토처럼 될 수도 있는데 비가 올 때 쓰는 그런 비닐 같은 거 모자 달린 거 있죠. 그걸 판초라고 하고 이거는 좀 promotional 어떤 이벤트에서 많이 나눠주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그랬더니 fit one poncho in there? 자, let alone two? 두 개나 가방에 넣을 수 있어? 이렇게 놀라죠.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This is the type where you can fold it up. 너가 이렇게 접어서 and stick into your purse. 너의 가방에 이렇게 넣을 수 있어. 자, I got them. 내가 그거 생겼어. 어디서? 뭐로써? As a promotional item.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홍보 상품 여기서 나오네요. For an event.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 few months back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보통 어떻게 써요? A few months ago 그러죠? 근데 여기서 back을 또 사용한다라는 게 좀 구어체적인 표현이 됩니다. 자, but 그러나 they are so useful. I carry them around. 자, 내가 계속 갖고 다녀 라는 표현. 그래서 아주 유용하다라는 표현을 앞쪽에서 썼습니다. 자, 빌린 친구, 빌려갈 친구가 뭐라고 마무리하고 빌려야지 빌려주겠어요. 자, 내가 꼭 return할게. 너 꼭 갖다 줄게. 라는 return it to you next time으로 대화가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 원어민 음성으로 다시 한번 복습하도록 할게요.
The weather forecast today said nothing about rain. I wish. My mini one broke on me a few weeks ago. How could you fit one poncho in there, let alone two?
I got them as promotional items for an event a few months back, but they're so useful I carry them around.